수달둥둥. 미역에는 칼슘의 함량이 많을 뿐 아니라 흡수율이 높아서 칼슘이 많이 요구되는 산모에게 좋고 혈압 강하 작용을 하는 라미닌이라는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으며 피 속의 콜레스테롤의 양을 감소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섬유질의 함량이 많아서 변비 예방에도 효과도 있지요. 우리나라에서는 오래전부터 미역국을 산후조리 음식으로 먹었는데요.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 중국은 좁쌀죽과 닭곰탕, 베트남은 돼지고기 조림, 몽골에서는 양고기탕을 산후조리 음식으로 먹는답니다. 서양의 산모들은 아기를 낳은 직후에도 별다른 음식을 챙겨 먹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먹는다고 하죠. 우리나라의 생일이나 출산 후에 미역국을 먹는 풍습은 역시 오래전에 시작되었습니다. 팔 세기 초 당나라 서견의 초학기에는 고래가 새끼를 낳은 뒤 미역을 뜯어먹어 산후의 상처를 낫게 하는 것을 보고 고려인들이 산모에게 미역을 먹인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또한 조선 여속고에는 산모가 첫 국밥을 먹기 전에 산모방의 남서쪽을 깨끗이 치운 뒤 쌀밥과 미역국을 세 그릇 식장만에 삼신상을 차려 바쳤는데 여기에 놓았던 밥과 국을 산모가 모두 먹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일날 미역국을 먹는 풍습은 어머니가 산후조리 후 먹었던 것과 같은 음식을 먹으며 해마다 고마움을 되새기자는 의미가 담겨 있지요. 고려시대 혹은 그 이전부터 산후조리 음식으로 꼭 먹었던 미역국, 조선시대 왕족 여인들이 산후에 어떻게 미역국을 먹었는지 살펴볼까요? 왕족 여인들이라고 해서 특별한 산후조리 음식을 먹지는 않았습니다. 무조건 미역국이었습니다. 삼, 칠 일, 이십일 일 동안 하루에 다섯 번에서 일곱 번을 미역국을 먹었다고 하니 미역국과 사투를 벌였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왕실 여인들은 어떤 미역국을 먹었을까요? 미역국에 약간 고급스러운 첨가물을 넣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숙종의 후궁으로 영조를 낳은 최씨와 천팔백칠십사 년 순종을 낳은 명성왕후가 강고도리로 국물을 우린 미역국을 먹었다는 기록이 갑술 이월 삼십칠일 갱반 소용발기에 남아있습니다. 요즘은 미역국에 소고기를 넣고 끓이는데 조선시대에는 새우나 홍합을 넣어 미역국을 끓였습니다. 왕실에서는 말린 고등어를 자작나무 껍질로 싸서 종이 주머니에 넣은 뒤 바로 산후조리 음식으로 쓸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두었다고 합니다. 아쉬운 것은 왕실의 이런 풍습이 조선 후기에 들어 일본산 가츠오부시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사대부가에서는 근대 이후 소고기를 넣은 미역국을 먹었다고 합니다. 미역은 우리나라와 일본에서만 먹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미국의 몇몇 병원에서 출산한 산모에게 미역국을 준다는군요. 역시 미역국이 산후 최고의 보양식인가 봅니다. 미역국이 산후에만 좋은 게 아니고 건강한 일반인에게도 아주 좋은 음식인 거 아시죠? 평소에도 자주 미역국 드시고요. 특히 생일에 미역국을 먹을 때 우리를 낳을 때 어머니께서 얼마나 힘드셨을지도 생각해 봅시다. 지금까지 시사와 지식을 쉽게 알려드리는 수달둥둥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